안녕하세요. 건강한 요리를 지향하는 로미네 부엌입니다. 오늘은 든든한 보양식 전복 솥밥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쌀을 씻어줍니다. 예전 초보 새댁 시절에 밥솥에다가 쌀을 신나게 씻었는데요. 내솥 코팅이 다 벗겨져서 교체한 뒤로는 쌀 씻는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쌀이 건조한 상태라 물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첫물은 수돗물 대신 정수로 불순물을 제거한 뒤 빠르게 물을 버려주세요. 첫물 다음은 수돗물을 사용해서 쌀을 부드럽게 여러 번 씻어줍니다. 쌀이 아무리 좋아도 씻는 방법에 따라 밥맛은 물론 영양소도 파괴된다고 하니 앞으로는 이렇게 씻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체에 받쳐서 30분 이상 마른 불림을 해줍니다. 이제 싱싱한 활전복을 손질합니다. 흐르는 물에 솔이나 칫솔로 전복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세척해주세요. 껍데기와 살을 분리하기 힘드신 분들은 냄비에 소량의 물을 끓인 후 뜨거운 김에 1분 정도 기절시키면 아주 쉽게 분리됩니다. 내장도 잘라주고 전복 이빨과 긴 식도는 세균이 많아서 꼭 제거해주세요. 저는 내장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취향에 따라 내장을 사용해서 밥을 지으셔도 좋습니다. 플레이팅용으로 칼집도 넣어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전복을 90% 정도 익혀주세요. 밥물은 1대1 또는 부드러운 식감을 원하신다면 1대1.5 비율로 밥을 짓습니다. 저는 다시마 우린 물을 사용하였습니다. 센 불에서 끓으면 중약불로 낮추어 전복 살과 쌀을 섞어주세요. 약 10분 뒤 표고버섯을 올려주고 다시 10분 정도 뜸을 들입니다. 그동안 맛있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분량의 재료를 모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참기름은 양념장에 미리 넣지 마시고 드시기 전 밥 위에 뿌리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씨엔 시원한 음식도 좋지만 열을 배출하는 데는 따뜻한 음식이 더 좋다고 합니다. 따뜻한 음식을 먹으면 땀이 나게 되는데 이때 몸속의 열이 발산되면서 체온이 내려간다고 해요.
건강하고 든든한 전복솥밥으로 맛있는 한 끼 꼭 드셔보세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어떤 한 분께서 진심을 담은 댓글을 달아주신 적이 있어요. 그때 엄청 큰 위로와 마음의 감동을 느꼈습니다. 마치 잘하고 있다고 응원과 격려를 해주시는 것 같았거든요. 저도 그 이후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적극적으로 댓글도 남기고 좋아요도 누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찾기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요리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